안녕하세요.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의 양동준원장.
김선희 이사입니다. 원장님, 사실 여드름 뾰루지다 피부과에서 제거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이 바쁘디 바쁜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여드름 하나 난 것 때문에 병원에 가겠어요? 얼굴에 왕여드름 하나 뿅 난 날엔 너무 고민한다니까요. 이것 때문에 피부과를 가야 해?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들겠네. 그냥 짜버릴까 하다가 결국 손대고 마는 거죠.
그렇죠. 이 전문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리 그래도 병원에서 압출하는 게 가장 흉터 걱정 없다고 말씀드리게 되지만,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게 뿅 나면 그 유혹을 정말 참기 힘든 거 이해합니다. 갑자기 난 왕 여드름과 저에게 이 두 개나 있는 이 손, 여드름 짜는데 이 최적의 도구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. 게다가 이제 얼굴에 난 왕 여드름은 또 자꾸 눈에 보이게 되고요. 그래서 더 손이 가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짜버리면 분명 흉이 생길 확률이 많아요. 왕여드름 흉터는 크기도 그렇고 색상도 왕흉터인 거 아시죠? 오늘 집에서 여드름 잘 짜는 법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앞으로는 그냥 이렇게 짜셨으면 좋겠어요.
오, 집에서 짜도 흉터 없이 여드름을 짤 수 있는 거예요?
네, 이 약간의 도구만 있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여드름 잘 짤 수 있습니다. 도구 있어야 하나요? 아니면 손으로 짜면 절대 안 되나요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절대 손으로 짜는 건 안 됩니다. 특히 이렇게 손톱을 톡 세워서 이렇게 턱 터트리는 분들 계시잖아요. 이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 감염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
손을 알코올 스왑 같은 걸로 소독하고 짜도 되지 않나요?
예상치 못한 질문이긴 한데요. 그래도 안 돼요. 일단 손에 세균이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이제 손과 아무리 닦아도 이 손과 손톱 사이에 이 미세한 틈에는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묻은 이 먼지, 각질들 다양하게 다 있어요. 알코올 스왑으로 아무리 잘 닦는다고 해도 완전히 무균 상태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도구를 이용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릴게요.
대체 그 도구는 뭔가요?
바로 이것들입니다. 이건 일회용 니들이에요. 바늘인데 약국 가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건 이제 여드름을 짜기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압출기이고요. 약국에서도 종종 판매하고 있고 요즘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잘 판매하고 있어요. 소독을 위한 알코올 스왑입니다. 이 손 소독용 아니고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 도구들 가지고 어떻게 짜야 되나요? 이걸로 짜기만 하면 어떻게 짜든 흉터 제로 1, 2는 없겠네요?
역시 이사님이세요. 이 다뮤TV 고인물답게 척하면 이제 척이라니까요. <laughs> 자, 이게 여드름이 난 우리 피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여드름 나 있죠? 여드름을 잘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출구가 있어요.
이렇게 출구가 생긴 여드름을 짜시는 거예요. 과일도 이 수확기가 있듯이 여드름도 이 수확기가 있습니다. 설익은 여드름을 잘못 건드리면 흉터만 얻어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. 이 출구에 니들로 이렇게 살짝 틈을 만들어 주세요. 출구 부분을 또 잘 조정해서 찌르면 또 통증도 없어요. 어느 정도 막힌 염증과 피부 사이에 통로가 생겼다 싶으시면 압출기 사이의 틈에 이 여드름 출구를 잘 조정하시고 살짝 밀어주면 자연스럽게 여드름이 빠져나오게 되죠.
생각보다 간단한데요. 바늘로 콕콕 하는 부분이 저는 좀 무섭기는 <laughs> 한데 저 구간만 넘기면 할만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 부분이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, 위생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뭐 전혀 어려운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압출 부위에는 여드름 패치나 재생 테이프를 붙여주면 정말 이제 끝이에요. 이렇게 이제 따라만 하셔도 흉터 걱정 없이 집에서 여드름 압출할 수 있습니다.
오, 압출기 찾아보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원장님, 아까 설익은 여드름을 짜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. 짜면 안 되는 여드름과 짜도 되는 여드름 정확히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.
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아픈 여드름, 뭐 출구가 안 보이는 여드름, 이 단단한 여드름. 아픈 여드름은 아직 안에서 염증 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이 설익은 여드름의 대표적인 거거든요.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흉터는 물론이고 이 엄청난 고통도 수반될 수 있기 때문에 손대지 마시고요. 일단 염증이 조금 더 안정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. 또 출구가 안 보이는 여드름은 이 출구가 없으니까 이 피부에 니들로 강제로 구멍을 내야 한다는 말이겠죠. 잘못된 부위를 또 찌르거나 하다가는 오히려 흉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이고요. 또 아주 깊숙한 곳에 이게 크게 자리 잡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리 압출하려고 노력을 해도 여드름의 뿌리까지는 압출할 수 없어요. 오히려 이게 크게 이제 누르고 힘을 꽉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압력으로 붉은 흉터가 크게 날 확률도 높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약물 처방이나 주사 같은 방법으로 제거를 하셔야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하니까 병원으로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.
그리고 압출기, 니들, 귀찮고 무서워 하시는 분들도 피부과로 오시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집에서 흉터 없이 여드름 짜는 방법을 가지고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즐거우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전문의 양동준 원장,
김선희 이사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